자, 문 대통령의 북한 원유 공급 중단 요구를 푸틴이 사실상 거절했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한러 정상회담에서 제재 이견을 좀 보였는데 푸틴은 석유 수출이 미미하다, 민간인이 오히려 피해를 본다라고 하면서 예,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이른바 secondary 보이콧, 그 핵심인 원유 공급 중단을 어, 러시아는 거절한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엔 꼭 제재해야 한다. 푸틴은 북을 너무 몰아세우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삼 단계 로드맵은 이랬습니다. 북한의 핵실험 중단, 한미훈련 축소, 어, 한미 북한과 평화협정, 동북아 안보협정과 미군 철수, 중국과 비슷한 북핵 인정론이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지금 북한하고 똑, 어, 생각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러시아, 중국, 북한이 생각이 똑같습니다. 이런 러시아와 중국을 상대로 문 대통령이 열심히 외교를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러시아는 삼십사 분 지각하는 등 문 대통령의 이런 외교적 노력에 찬물을 좀 끼얹고 있습니다. 시진핑 역시요. 북한의 원유 차단을 고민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사실상 어, 외면하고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 내 일부 언론이 부분 차단엔 동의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만은 시진핑이 그렇게 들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불쾌한 입장을 갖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이 어, 새벽 발해만에서 날아오는 가상 정미사를 요격하는 훈련을 했다라고 하면서 미사일 요격은 한 번에 성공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강력한 경고를 보낸 것이다라고 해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옆에는 이번 핵실험 뒤에 이 풍계리의 산이 무너져 내린 흔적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위험성은 뭐냐면 이 갱도가 있는 이 산이 무너져 내릴 경우에 어, 그 사이로 방사능 물질이 쏟아져 나와서, 방사성 물질이 쏟아져 나와서 어, 한반도 주변을 오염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하나 더 좀 신문 좀 보겠습니다. 뭐 김정은의 아이큐와 관련된 기사가 좀 있습니다만 이거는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참고로 한번 좀 읽어보시고요. 어, 일본의 황색 잡지가 촉발한 구구 전쟁설 가능성 없는 얘기다라고 하는데 갑자기 구월 구일 그러니까 북한 정권 수립일인데 이날 전쟁이 벌어질 것이다라는 얘기가 흘러다녔습니다. 이 근원을 찾아가 봤더니 일본의 한 주간지입니다. 발행비수 오십만 부인 이 주간지가 보도한 것이 뭐냐면 어, 이미 믿을 수 없는 중국에 의지하는 것은 그만두고 스스로 손을 쓰려고 생각한다. 그 녀석들 건국기념일이 구월 구일이지 간부들이 나란히 목을 내밀고 기념식을 하잖아. 그 현장을 때리는 것이 가장 손쉬워. 김정은이 그곳에 있든 없든 관계없어. 그 녀석들이 깨닫게 혼내주는 거야. 라는 말을 지난 아베 총리와 트럼프 대통령이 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얘기를 이제 일본 주간지가 보도를 해서 구월 구일 날 전쟁이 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와 전화 통화를 하면서 구월 구일 북한 정부 수립일 날 다 모였을 때, 북한의 지도부들이 다 모였을 때 거기를 팍 폭격하자.
이런 얘기를 정말 트럼프하고 아베가 서로 주고받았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오...
또 아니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또 그 근거는 또 어디 있어요?
아니 왜냐면 출처가 없잖아요. 이게 명확하게 그런 말이 어디서 나왔는지 출처를 기록하지 않고 기사를 썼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저게 사실이라고 하면 누가 여기서 어디서 이런 말이 나왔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기사를 쓰면서 그렇죠.
이 소스원을 밝혀야 된다. 취재원을 밝혔어야 된다.
당연히 아, 취재원이라 누구라고 밝히진 않더라도 어디서 이 근거가 나왔는지에 대한 밝혀야 돼요.
예.
취재원 보호를 위해서 예를 들면 이름이나 직책은 밝히지 않더라도 근데 그런 출처를 전혀 밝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선정적인 기사를 쓰니까 저는 황색 저널이란 황색 저널리즘 그야말로 뭐라 그러죠?
예.
우리말로 황색 잡지라고 썼는데 옐로우 저널리즘이라고 그래서 선정적이고 폭력적이고 이런 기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광고를 더 많이 받으려는 시도를 하는 그런 잡지들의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하면 이게 다른 언론에 충분히 보도가 됐을 내용이에요.
예. 음. 예. 엄청난 얘기죠. 예.
그렇죠. 이렇게 소규모의 잡지가 이걸 어디서 구했는지도 얘기도 안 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소설처럼 기사를 쓴 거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기자들도 취재하는 과정에 여러 가지 정황 증거라든지 아니면 분명한 출처를 확인한 다음에 기사를 쓰잖아요. 사실관계 확인이 안 된 내용을 이렇게 무, 아주 그냥 뭐랄까 책, 무책임하게 책임, 지금 기사를 쓴 거죠. 이런 기사 하나가 나갔을 때 마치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것이고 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한 것처럼 얘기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한반도 위기설이 강화되면 우리나라의 경제는 또 얼마나 큰 타격을 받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기사는 사실은 이런 그 잡지사, 황색 잡지사의 한 전통적인 방식이에요.
예.
자극적인 기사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기사를 더 많이 읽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광고를 더 많이 받으려는 그런 아주 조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예. 어, 관련해서 미국은 사실 북한을 폭격할 준비 징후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북한은 미국도 이제 스스로 얘기했습니다만은 당장 어, 전쟁을 할 뜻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좀 하고 있죠. 여러 가지 군사적 옵션을 검토하고는 있지만 지금 뭐 북한에 대해서 전쟁을 하겠다 이렇게 어, 얘기하고 있는 미국 관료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비춰봤을 때 일본 주간지의 이런 구구 전쟁설은 뭐 얼토당토한 얘기다라는 게 좀 설득력이 있네요. 예.
사실은 저도 지금 어, 대한민국 내에 거주하는 미국 시민권자, 그러니까 미국 국민이, 국민이 약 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십만 명의 어떤 안전을 전혀 생각하지 않은 미국의 선제 타격은 생각하기 어려워서 일본 잡지의 그 보도는 뭐 허위 기사일 가능성이 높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예.
다만 이런 유언비어가 나도는 근본적인 이유가 지금 문재인 정부의 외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아, 이것도 이런 이상한 기사 보도도 문재인 대통령 탓입니까?
사실은 왜냐하면 지금 한러 정상회담에서 북한에 대한 원유 공급을 중단해달라는 요구를 푸틴 대통령에게 했잖아요.
예.
근데 푸틴 대통령이 사실상 면전에서 거절을 했습니다.
예.
근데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벌어지기 전에 사실은 실무자들이 의제 조율을 엄청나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상끼리 만나서 어떤 정상이 한 정상에게 어떤 요구를 했는데 저렇게 면전에서 이런 지하에 거절당하는 거는 사실상 외교 관례상 있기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은 지금 제대로 외교가 아, 잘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못하고 있다. 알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사 강 우리나라 외교 어, 그 대사를 다 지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외교관 출신이 한 명도 없어요.
예.
사실은 음. 지난 선거 때 다 당시 문재인 후보를 도와줬던, 그러니까 전직 국회의원 두 분하고 교수 두 분이 지금 사 강의 대사로 지금 지명이 됐는데, 글쎄 지금 이 외교안보가 아주 심각한 상황에서 조금 인사도 다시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음, 예. 음, 예. 예.
아니, 구구절이 지금 그 전쟁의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인사 코드, 코드 인사 얘기가 왜 나오는지 일단 첫 번째 궁금하고, 왜 모든 것을 이렇게 다 문재인 대통령 탓으로 돌리시는지, 아니 외교상 왜 그런 얘기가 없습니까?
싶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본인 그 자국이 원하지 않는 얘기를 상대국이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애둘러서 표현하고 항상 이렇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여지를 두고서 그냥 거절을 사실상 점잖게 하는 게 일반적인 것이지, 이런 상황이 전혀 뭐 얘기, 얘기가 없었다라는 든가 아니면 뭐 결례가 너무 심하다든가, 이건 제가 봤을 때 좀 아닌 것 같아요.
잠깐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 정상회담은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아시겠지만 사실은 오랜 준비를 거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상끼리 만나서 나누는 의제는 미리 다 조율을 합니다. 그냥 불쑥 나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예. 하여간 이 지금 최근 북한의 핵실험을 둘러싼 한반도 주변국들과 우리와의 외교 문제 또는 어떤 입장 차이 이런 것들, 뭐 김용남 의원 말 속에도 새겨들어야 될 부분이 있는 거고, 또 노영희 변호사님 말처럼 모든 것을 다 대통령 탓으로 돌리는 것도 또 무리가 있다라는 주장도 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라디오 챙기고 방독면 구입, 생존배낭 꾸리는 시민들이다라고 동아일보에 또 기사가 좀 실려 있습니다. 생존배낭 이렇게 꾸리세요. 기본 칠십이 시간 기준으로 삼 일치죠. 그리고 물병도 좀 챙겨야 되고요. 배낭 무게는 십 킬로그램으로 해야 되고 개인당 한 개씩 직장에도 있으면 좋아요. 주머니 많은 조끼를 함께 쓰면 유용해요. 중요한 서류는 평소 비닐팩에 넣어 보관하세요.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북한이 핵실험한 다음 날 어, 조선일보의 그 이제 서울에 핵폭탄이 떨어졌을 경우 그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큰 이제 컴퓨터 그래픽과 함께 그 기사가 실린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동아일보에 이렇게 또 생존 배낭을 꾸려야 된다라는 이제 어떤 기사가 좀 실려 있습니다. 어, 이게 과도한 전쟁 공포심을 우리 국민에게 심어주는 것인지 아니면은 정말 이 시점에서 딱 필요한 기사인지 이렇게 대비를 좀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인지 윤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생존 배낭을 자체를 뭐 우리가 탓할 수는 없죠.
이 배낭, 생존 배낭 꾸렸어요? 예.
우리가 재난, 자연 재난도 있고 지진도 있고 언제든지 있으니까 뭐 어느 정도는 하면은 뭐 그것 갖고 문제 삼을 수는 없는데 문제는 지나친 우리가 불안감이죠.
예. 예.
지금 예.
이 기사 보면 저도 왠지 생존 배낭 하나 꾸려야 될 것 같은 불안감을 좀 느껴요.
그렇죠. 뭐 그런데 지금 너무 강유미 씨 개그맨이 이거를 유튜브로 만들었는데 클릭수가 삼십칠만 건이래요.
예.
저한테도 어제 카톡으로 많이 오더라고요.
꾸리라고요?
예, 그것도 있고 또 미군 일본인들이 지금 공항에서 철수하면서 비행기 타고서 줄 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위기의식을 굉장히 조성하던데 우리가 너무 그동안에는 저 안보에 무감각한 것도 문제지만 또 지나치게 불안해서 또 허둥지둥하는 것도 문제고 우리가 여러 가지 아까도 뭐 우리 문재인 정부 탓이다 뭐다 했는데 저는 육십구하고 육십칠하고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생각납니다.
예. 예.
육십칠은 뭐냐면 저 육이오 사변 난 지가 육십칠 년 됐어요. 그때 육이오 동란이 그때 북한 혼자 온 게 아니잖아요. 소련하고 중국 없고 같이 왔잖아요. 중국은 참전도 하고. 그런데 그때 하고 그때는 또 일본은 전쟁 나니까 뒤에서 돈 셌죠. 예? 태평양 전쟁에서 피해를 우리 육이오 때문에 일본은 발딱 일어섰어요. 지금 일본이 이렇게 즐기니까 일본 고단샤라는 슈칸 겐다이 이런 황색 잡지에서 이런 기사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용당하면 안 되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십육이라는 숫자는 뭐냐. 구십일 년도에 노태우 정부가 비핵화 선언하고 우리 손 탁탁 털었어요. 예. 그리고 북한도 김일성, 아 좋아, 우리도 비핵화해서 끝난 거예요, 그때. 근데 우리가 이십육 년간 속아왔어요. 지금 문재인 정부 잘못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도 물론 잘한 건 없지만 그때 노태우 정부 때부터 여태까지 속아온 거예요. 다 공을 뒤로 수건 돌리게 하면서 공을 자꾸 뒤로 뒤로 수건 계속 돌려왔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결정적인 진실의 문에 선 거죠. 그래서 지금 대응해야 된다는 거고 우리가 위기, 위기의식은 가지되 우리가 지나친 불안감은 좀 금물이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어, 짧게 우리 미디어 학자이신 최진봉 교수님 얘기 좀 들을게요.
예.
조선일보의 그런 서울에 핵폭탄이 떨어졌을 경우, 그리고 이 동아일보의 이런 생존 배낭을 꾸리는 시민들의 기사가 어떤 영향을 좀 주게 됩니까? 실제로 북한의 핵이 우리 한반도에 떨어진다는 것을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만은 이 기사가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기사들이 전혀 불필요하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만약의 사태에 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물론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낮다고 저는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생존 배낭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인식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봐요. 예를 들면 지하철역에 지금 방독면, 물병 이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뭐 배치해놓고 왜 놓습니까? 그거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지금 만약에 사고가 났다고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위기 상황에 늘 대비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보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집에 뭐 생존 배낭 하나씩 가져, 갖다 놓는 건 제가 볼 때 전혀 문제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거는 일이 뭐 전쟁이 일어나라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부분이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해한다면 맞는 것 같고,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날 것처럼 부추기거나 이런 또 불안감을 조장하는 것은 좀 우리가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